자, 마정원 4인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일단은 왓슨이 선을 잡았고요. 자, 랩돼 니르바나 아이템 보겠습니다. 파바의 건장, 자, 로펀의 블랙홀, 스도면의 공방, 불증의 천짓입니다.
더블 2 9
오, 초반부터 관광지를 두 개 먹는 왓슨. 막으면 되지 뭐. 하! 응, 관독 안 돼.
원하는 주사를
그렇지! 파방까지 발동. 좋아!
더블 2
나 지금 3건에 야, 터져주는 연꽃. 야, 어깨빵 바로 각이다. 야, 어깨빵 바로 각이야. 밀어불어!
더블
빠져! 나이스! 이걸 이렇게 해냅니다. 서래 채널!
더블 12
이야, 오졌다. 진짜 지렸다. 이걸 어깨빵을 바로 해버리네. 이야. 자, 왓슨 초반부터 대출각입니다.
입수되었어요.
개지렸고요. 나이스, 나이스. 자, 마이야 일단은 랩만 못 먹었어요. 블랙홀 못 가져갑니다. 이제 화레오만 랩만 못 먹으면 돼요.
더블
화레오만 못 먹으면 왓슨은 제 손님입니다. 가로채기만 안 당하면 돼.
더블 4
안 돼! 다이! 아, 이걸
더블 12
가로채기를 당하네. 으아, 아깝습니다. 야, 저 손님이 내 손님이었어야 되는데.
더블 12
와.
더블 12 성공!
야.
더블 4
아이, 왓슨 불쌍하네. 처맞고 날아가겠네.
My turn.
와, 화레오만 개이득 받고요. 나 지금 3건에 한 번 더 3건에 안 터지는 건장.
더블 My turn. 2 My turn. 11
연꽃? 아, 연꽃 안 터지네.
더블 12.
예, 일단 투독자리는 견제하는 마이아인데요. 반트램 터집니다. 저렇게 되면 마녀 사랑방으로 올 가능성이 큰데요.
랜드마크
자, 공격방어야 준비됐지? 자, 공격방어야 준비됐지? 마이아의 습격에 대비해서 막아주는 거야. 아!
랜드마크 건설.
아, 이럴 수가. 야, 마이한테 독점자리 두 군데 다 견제당했습니다. 나 아깝고요.
이럴 수가. 더블 10
관도까지 막았네. 어휴, 다 막아버리네.
11. 랜드마크 건설. 박쥐 패.
야, 펀치건까지 터졌네. 어휴, 야, 다 가져간다.
7. My turn.
로펀 발동. 그렇지, 어깨빵 밀어보라!
더블 12.
마이야 이 녀석! 복수다!
My turn.
자, 이제 여기에서 자, 11을 노렸고요.
더블 12. My turn.
자, 이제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3.
5.
야, 제발 연꽃 좀 터져라.
원하는 지역을 랜드마크 건설.
보이스! 따자! 복수다! 천사카드 쓰나요? 찢었! 찢었!
대박!
좋아, 4천만원 받아냅니다. 상대방 대출 보조비 터졌네요.
더블 8.
끌당 가나요? 안 돼. 자, 막아버렸죠? 야, 이제 이 짝으로 오겠는데? 따이! 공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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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방.
랜드마크 건설.
나이스! 오케이.
11.
야, 다시 한번 어깨빵 각이다. 마이야, 또 어깨빵 각 나왔다. 또 한번. 좋아. 아! 뺏겼어! 뺏겼어!
지역을 매수당했어요. 랜드마크 블랙홀 발생.
아! 아, 저걸 저렇게 어깨빵을 못하게. 그럼 10 노리면 되지, 뭐.
더블 12.
밀어보라! 괜찮아. 이거 내가 모셔오는 방법이 있어.
돼지.
돼지 새끼.
성공!
까까! 까까까까! 에?
실패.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4 노려가지고 다시 손님, 모셔오면 되거든요.
턴.
아, 뭐야?
10.
주컨 왜 이래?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시킬 대상을 선택하세요.
이러면 되지, 뭐. 하! 자, 블랙홀 다시 치워주고 이쪽으로 모셔오면 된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지역을 원하는 지역을
따자! 대가리 박아!
떼스! 떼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명 다 조졌고, 이제 한 명 남았습니다. 화레오 1대1 대결 상황.
더블 12 10
응, 안 터져. 아!
방어카드를 사용할까요?
야, 오질나게 비싸네요, 통행료.
11. 방어카드를 사용할까요?
오질나게 비싸고요. 자, 그 덕분에 마녀의 탑은 32배가 됐습니다.
2
이제 저 땅을 기준으로 어깨빵 조지면은 상대방 점수 초전 박살 낼 수가 있습니다.
6.
오히려 좋아요. 어깨빵하기 아주 좋은 위치로 지가 스스로 가고 있습니다.
방어카드를 사용할까요?
아! 아, 속박만 안 걸렸어도. 야, 속박만 안 걸렸어도 으깨빵 각인데 아쉽게도 속박이 걸려버렸죠?
방어카드를 사용할까요? 11. Yes. 더블 12.
나 지금 삼거네 터져주는 연꽃.
My turn. 랜드마크 6. 원하는
화레오 견제하자.
블랙홀 발생.
자, 일단 가장 비싼 땅으로 블랙홀을 좀 쳐줬고요.
더블 12.
네, 사랑꾼님 어서 오시고요.
블랙홀 발생. 9
뭐야, 블랙홀 왜 옮겨졌지? 야, 블랙홀 왜 스스로 움직이고 자빠졌냐, 저거.
11.
따이!
방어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카드
따이! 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럴 수가.
살자, 살자, 살자!
더블 12.
그렇지, 이거 살 수 있어, 살 수 있었잖아. 봐봐. 땅 다 팔아. 이거 인생 역전할 수 있어. 해보자, 한번. 레전드 드라마 한번 써보자, 진짜로. 어?
이럴 수가.
자, 다 팔았어요. 80배 땅 빼고. 이제 제가 여기서 어깨빵 조지고 10을 노릴 겁니다. 블랙홀 치우면 돼요. 순식간에 인생 역전이거든요. 자, 이제 물약 조제소 랩만 먹고, 그렇지! 어깨빵 했어! 서래 채널! 이거야! 이거야! 와, 이거지, 이거야! 개 오져버렸다, 진짜 개 지렸다. 이제 천카만 찢으면 20억 따는 당상입니다. 이거예요. 이야.
지역을 인수했어요.
자, 찢어!
랜드마크
와! 이걸 찢지 못하네. 찢었으면 20억인데, 와! 와야!
9
아, 개 아깝다, 진짜.
대박!
야! 야, 진짜, 와.
더블 12.
야, 이걸 찢지 못했고요.
마법 기운을 선택하세요.
아, 아깝네. 야, 진짜로 아깝네.
My turn!
자, 일단 렘마를 먹어서 상대방을 최대한 좀 견제를 해야 되겠죠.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와. 자, 기회는 또다시 온다. 기회를 다시 한 번 더 노리자. 이제 상대방은 천카도 없고 말 그대로 무방비 상태야.
더블 12.
이제 조지면 돼. 자, 5만 안 나오면 됩니다. 5가 나오더라도 잘가북만 안 터지면 됩니다. 따이!
하늘이 도와주질 않네.
잘, 따이! 아우, 개 아깝네. 아이. 야, 이건 진짜 아쉽다. 천카를 찢지 못하냐, 찢었냐. 이거 때문에 진 거지. 아, 찢었으면 이겼어. 아, 아깝다.
Hi.
진짜 아쉽다. 찢었으면 이긴 건데.
신규 마약 영상이 완성.
야.